안녕하세요, 립퀘스트입니다. 아, 요즘 유튜브에 청소 창업 이런 주제들도 굉장히 좀 핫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뭐 입주 청소로 월 천만 원, 계단 청소로 월 천만 원, 이런 식으로 꿈의 금액 월 천만 원이라는 주제를 놓고 뭐 여러 가지 청소 창업들이 지속해서 이제 컨텐츠화 되어 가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요즘 불경기다 보니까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하면서 일 년이면 일억 이천이잖아요. 마치 그런 청소 창업을 로또 당첨처럼 쉽게 좀 대박이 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준비 없이 뛰어드시는 분들까지 주변에 여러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청소업체 창업에 대한 현실과 필요한 항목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집에서 요리를 잘한다고 해서 식당을 창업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청소업체도 마찬가지예요. 아, 청소만 잘하면 되지. 아, 나는 청소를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나랑 잘 맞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직접 하지 않으면 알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을 한번 들여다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청소업체 하면 떠올리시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아파트 입주 청소 같아요. 청소업 하시는 분들의 그런 평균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수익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예시의 기준은 아파트 이십 평 기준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단순 청소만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는 한 집당 이십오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여기서 내가 후드 청소를 하고 싶다, 아니면 또 다른 걸 하고 싶다, 이럴수록 금액이 추가가 되겠죠. 하지만 이십 평에서 삼십 평 단위의 아파트를 청소하기 위해서는 손이 정말 빠르신, 이쪽 업계에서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 두 명이 들어가도 좀 힘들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세 명이 들어가요. 그리고 작업이 가능한 가구 수는 오전에 한 집, 오후에 한 집, 평균적으로 두 집을 봅니다. 그날은 정말 깨끗한 집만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세 집까지도 가능하겠지만 아마 해 떨어지고 귀가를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럼 평균으로 따졌을 때 하루에 두 가구를 청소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오십만 원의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이 오십만 원에서 인건비나 지출이 나가야 되겠죠? 작업자 일 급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십삼만 원 정도 지급이 돼요. 필요한 인원은 총 세 명이기 때문에 두 명의 인건비를 지급하는 걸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세 명 중 한 명은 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작업자는 두 명의 인건비만 나갑니다. 그리고 두 집 기준으로는 중식이 제공이 돼야 되고 음료나 간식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삼만 오천 원을 잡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했을 경우에도 오십만 원에서 어, 지금 순수익은 이십만 오천 원이 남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루 두 가구를 하고 이십만 오천 원씩 벌어서 한 달 이십사 일을 일을 했다고 했을 때 총 합계는 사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이십사 일 동안 일이 없는 날이 없이 꾸준히 일을 했을 경우에 기준이고요. 하지만 이십사 일 중에 어, 단 하루도 안 쉬고 하루에 두 집씩은 하기가 좀 어렵겠죠. 취소권과 공백기간 삼십 퍼센트를 제외를 한다면은 삼백사십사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세금이랑 기타 경비까지 제외를 한다고 하면 보통 한 삼백만 원 정도가 남겠죠. 이 삼백만 원에서 위로 아래로 조금씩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 기준이 아마도 제일 베이직하고, 어, 많은 분들이 다 좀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이 청소업계에서 어, 일 등을 하시는 분들, 상위권의 사업장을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유튜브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어, 월 천만 원 버는 입주 청소업체 가능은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청소는 노동 집약 산업입니다. 내가 인건비 아끼고 돈 벌기 위해서 직접 진행하는 실무 비중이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사업을 키우고 이런 곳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그냥 없다고 보셔야 돼요. 당연히 초반에 어, 그렇게 하는 게 필수적이죠. 시간이 지나고 안정궤도에 올라서도 어, 관점과 시스템이 변화가 없다면은 월 천만 원은 정말 힘들 거예요. 왜냐? 내 몸은 하나니까요. 그러면 조직의 확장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정말 무엇이냐? 어, 제 기준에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어떤 사업이든 가장 중요한 거는 작업에 관련된 매뉴얼 작성입니다. 지금 입주 청소로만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마감재별 약품 사용법, 어떤 거에는 이런 약을 써야 되고 어떤 거에는 이런 약을 쓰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다음으로는 품질관리 기준, 우리 업체가 서비스하는 청소 완료의 기준, 이 기준들이 명확해지면 고객과의 소통에도 훨씬 도움이 되겠죠. 직원 교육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매뉴얼이 있으면 굉장히 편해져요. 이 시스템이 정립이 되어야 작업에 누가 가든 동일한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수십 가지 레고를 여기 이렇게 깔아놓고 설명서가 없다면은 열 명이 맞췄을 때 열 개가 다 똑같이 나올까요? 절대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고를 똑같이 조립할 수 있는 설명서를 만드는 겁니다. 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돼야지만 누가 가서 어디에 가든 동일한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이 자료를 배포하면 되기 때문에 내가 직원 한 명 한 명 붙잡고 교육을 해야 되는, 교육에 할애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당연히 현장에 나가서 실무 교육은 하셔야겠죠. 개념과 이론 자체는 인지를 하고 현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인건비와 소모품 등의 지출관리 매뉴얼이 필요합니다. 경력별, 그리고 오늘 하는 작업별, 이런 세세한 기준표가 있어야 돼요. 내가 함께 일하시는 분들의 급여를 어떤 기준으로 줄 건지, 누구는 뭐 잘생겼다고 돈 더 주고 누구는 뭐 예쁘다고 돈 더 주고, 이런 명확한 기준이 없이 주관적인 기준으로 지급되는 급여에 차이가 생긴다면 내부에서 좀 삐걱거리기 시작해요. 이게 비밀로 평생 갈 수는 없거든요, 급여 부분은. 그리고 작업도 오늘 들어가는 그 입주 청소 내부가 정말 지옥과 같은 곳이에요. 이런데도 금액을 똑같이 준다? 이러면 누가 그 아래에 붙어 있겠어요? 작업량에 따른 인력 배치 기준, 몇 평이면 몇 명, 몇 평이면 몇 명. 그래서 나는 이 금액과 지출 범위를 산정을 해서 고객에게 얼마를 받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정리가 돼 있으면 굉장히 편해져요. 저번에는 삼십 평 세 명 넣었는데 이번에는 삼십 평 두 명만 넣었어. 무슨 기준으로? 이런 가격표가 미리미리 산정이 되어 있으면은 굳이 내가 인원을 적게 넣을 이유도 없어집니다. 그 다음은 각 소모품, 자재들. 떨어졌을 때 비품점 가서 뭐 걸레 그냥 사오고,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쓰다가 걸레 또 부족하면 사오고, 세제 떨어지면 또 사오고, 이런 식으로 소모품 등의 지출 관리가 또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한 달 평균이 나와요, 내 사업장에. 근데 보통 이제 열정만 가지고 뛰어드시는 분들은 그런 정리에 대한 필요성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자별로 이렇게 계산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월별 지출 예상치가 나오고 연간 지출 예상치가 나옵니다. 그걸 가지고 내가 사업 자금을 어떻게 써야 될지, 이런 것도 아까 말씀드린 인건비 지급표랑 같이 물려서 계획을 짜시면은 정확도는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와 소모품 등의 지출관리 매뉴얼은 꼭 필요합니다. 사고 대응 매뉴얼도 중요해요. 에이, 뭐 사고가 나겠어? 입주 청소하는데? 그런데 은근히 많이 일어납니다. 보통 어느 곳에서 많이 일어나냐면 잘못된 약품을 써서 마감재가 상하거나, 아니면 화장실, 싱크대 이런 수전, 수도꼭지 같은 거 닦으시다가 부셔지는 경우도 있고요. 뭐 비일비재합니다, 사실 그런 파손건들이. 그래서 이런 사고 대응 매뉴얼을 만들어 두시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보상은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절차도 정리를 해 놓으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고객 응대 지침까지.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매뉴얼은 내가 생각을 하지 않고 감정 소모를 하지 않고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설명서입니다. 이 본인만의 그 설명서가 다 있으면 그냥 그거대로만 처리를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고 대응 매뉴얼은 내가 같이 가고 있는 직원들, 그리고 나에게 일을 맡겨준 고객, 이 양쪽 다 모두 잃어버리지 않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매뉴얼일 겁니다. 이 매뉴얼대로 팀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유튜브에 보면 굉장히 티가 많이 납니다. 그런 분들의 대표님들 인터뷰를 보시면은 다른 현장의 팀원들도 정말 많이 나가 있는데 사용하는 장비, 걸레, 약품까지 다 그냥 똑같은 제품을 사용을 하세요. 당연히 뭐 월천을 버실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뭘 그런 것까지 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우리 회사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보이지 않던 문제들 혹은 뭐 좋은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뭐 이건 굉장히 간단하죠. 우리는 천연 세제만 사용을 해서 아이가 있는 집에는 정말 좋습니다. 뭐 아니면 여기는 뭐 집안에 향기 나는 약품을 뿌려드려요. 뭐 이런 식으로 저마다의 차별점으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실 텐데, 어, 저희 회사를 예로 들어볼게요. 저희는 이제 비투씨 일반 고객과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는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특수 작업을 좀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주로 핵심 아이템이 대리석 연마광택, 뭐 카페트 샴푸 작업. 여기서 카페트 샴푸는 바닥에 깔린 그 큰 카페트는 빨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장에서 세척을 하는 작업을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왁스 코팅이나 조형물 세척 등 일반 고객들이 찾을 일은 거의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재 서울의 호텔이나 대규모 유통점, 뭐 백화점이나 마트, 어, 이런 현장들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직접 입주 청소나 비투씨는 진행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이 회사의 비투비에 대한 거는 조금 영상 마지막 부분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저희는 미화 업체인데도 대리석 연마광택, 카펫 샴푸, 왁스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요. 근데 보통 입주 청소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부분들은 청소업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나한테 문의가 들어와도 어, 외부 업체를 써야 된다. 대리석은 돌 하시는 분들이 해야 되고 뭐 이건 저런 업체가 해야 되고 우리는 청소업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쓸고 닦고만 하는 비즈니스에서는 한계점이 너무 명확해져요. 아까 말씀드린 마감재에 대해 사용법만 알면 누구든 대처가 가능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정말 경쟁력이 좀 떨어집니다. 일반 가정집에서도 대리석 깔려 있으면 연마광택 할 수 있죠. 그럼 청소 들어가서 추가금 더 받을 수 있죠. 어, 뭐 거실에 카펫 러그 큰 거 깔려 있어요. 거기에 반려동물이 오줌 쌌다고 하면 카펫 샴푸 해줄 수 있죠. 그러면 추가금 받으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어, 관점을 조금 달리 하시면은 내가 쌓아갈 스킬이 정말 하나하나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스킬이 있을 경우에는 입주 청소뿐만 아니라 더 큰 현장에 일이 들어와도 그 현장을 어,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기틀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별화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 좀 많이 고민하시고 준비를 하시는 게 앞으로도 남들보다 조금 더 우위에 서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입주 청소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이제 뭐 일을 좀 믿고 맡기실 수 있는 팀장, 이런 포지션인 분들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있을 경우에는 매뉴얼도 있고 팀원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데 굳이 그 팀장급이랑 나랑 같은 현장에 항상 다녀야 될까요? 그래봐야 하루에 두 집인 거잖아요. 그러면 나랑 팀장이랑 찢어져서 두 개의 팀이 움직인다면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가구 수는 총 네 가구로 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간단합니다. 내 몸은 하나이기 때문에 조직의 확장을 위해서는 믿을 만한 포지션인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져야 됩니다. 근데 이 많아진 팀들이 모두 다 동일한 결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매뉴얼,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고요. 그러면 한번 어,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내가 직접 일을 해서 하루에 두 집을 했을 경우에는 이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아, 괜찮아요. 뭐 한 달에 한 삼백, 뭐 더 열심히 하면 조금 더 벌어서 사백, 오백도 가져가실 수 있겠죠, 순수익으로. 근데 그렇게는 계속 내가 일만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 네 집을 했을 때 작업자 인건비는 오십이만 원이 나가겠죠. 자, 그리고 팀장과 내가 찢어졌어.
두 팀을 운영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팀장 인건비 그래 많이 줍시다. 팔만 원 정도로 많이 줍시다. 그러면 식대 부식비도 두 배로 늘겠죠. 칠만 원. 그러면 여기서 총 지출은 칠십칠만 원, 순수익은 이십삼만 원이 남습니다. 뭐야, 그럼 아까보다 뭐 이만 오천 원 더 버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좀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이게 네 집이 되고 여섯 집이 되고 했을 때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이런 수익들이 받쳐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업에 필요한 기술 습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매뉴얼 작성하는 거 힘드시잖아요. 그런 거에 또 시간 할애를 하셔도 되고, 한 집당으로 보시면 뭐 팀장급인 사람들 인건비도 더 들어가고 지출이 늘어나죠. 아까 내가 했을 때는 이십만 원이니까 한 집당 십만 원씩 남는 건데, 뭐 이러면은 뭐 육만 원, 뭐 오만 원 이렇게 남잖아요. 일을 전혀 안 하면은 한 팀의 수익이 오만 원이니까 한 집당 이만 오천 원이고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점차 확장이 되면 어, 대표인 내가 직접 일을 하지 않아도 수익을 창출한다는 점이에요. 사업에 뛰어들었는데 대표가 작업자처럼은 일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시간에 노시라는 말 절대 아니에요. 집에서 뭐 게임하고 친구랑 술 먹고 집에서 자고 이렇게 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말 무조건 망해요. 그런 게 아니라 이 사업을 더 확장시키고 안정적이게 만들고 더 높은 곳에 가게끔 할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할 수 있잖아요. 그 시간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매뉴얼, 차별화, 지금 말씀드리는 조직의 확장, 이것들이 결국에는 큰 돈을 번다, 월천을 이래야 찍는다, 이게 아니라 이 플랜대로 가셔야만이 내가 시간을 벌기 때문에 사업체가 더 탄탄해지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한 집당 마진율만 보고 내가 왜 그 금액을 손해를 봐? 아, 싫어, 난 내가 뛸래. 그건 정말 초반에 자리 잡으시는 동안 정말 그렇게 열심히 하시면 되고, 그래야 팀원을 운영을 하시더라도 뭘 알아야 운영을 하니까. 근데 이제 내가 뭐 손해보는 금액만 보고 뭐 무조건 일을 한다? 그렇게 하시면은 사업체의 조직 확장? 이거는 조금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저희 회사 얘기 잠깐 하다 말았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비투비를 하는 미화 회사예요. 그 비투비 시장으로의 확장, 뭐 요거는 약간 번외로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식당 창업할 때 가장 무서운 게 뭘까요? 비싼 월세, 뭐 치솟는 원자재, 그런 것도 맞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손님이 안 오면은 의미가 없죠. 뭐 아무리 월세 비싸고 식자재 가격 다 계속 올라도 손님이 많으면 무엇이 걱정이겠어요? 그러니까 청소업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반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들, 이거는 비투씨잖아요. 그러니까 비투씨는 성수기와 비수기가 극명하죠. 경기 안 좋을 땐 또 이사 안 가시고 이러면 내 일거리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비투비는 좀 달라요. 백화점, 호텔, 회사 건물 이런 데들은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관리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정말 회사가 뭐 부도나고 없어져서 폐점하지 않는 이상은. 질문을 드려볼게요. 불경기에 한 달 동안 입주 청소 문의가 한 번도 안 들어올 확률과 오성 호텔이 없어질 확률 중 어느 게 더 높은 확률일까요?
아마 답은 좀 쉽게 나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대형 현장들은 정말 긴급하게 급발주로 들어오는 일이 아니라면 보통 연간별로 항상 계획돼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가 안 들어와도 저희가 항상 다음 달 계획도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투비로 일이 한번 시작되셨을 때는 아마 큰 실수가 없으면은 우리 회사에 안정적으로 내가 미리 준비도 할 수 있으면서 수익조차도 안정적인 그런 판로를 만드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단점은 이 비투비 시장은 진입장벽이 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굉장히 잘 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도 제가 내부적으로 한번 이야기해보고 공개가 가능하다고 하면 한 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뭐 주저리 주저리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직접 발을 굴려야만 앞으로 나아가는 자전거냐, 뭐 시동만 걸고 발만 깔짝하면 앞으로 갈 수 있는 자동차냐, 내 사업체가 어떤 모습으로 운영될지는 개개인의 선택이겠죠. 그러니까 나에게 맞고 내가 행복한 선택을 한다면은 이 두 가지 중 옳고 그름이 어디 있겠어요. 다만 대부분의 청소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 내가 직접 뛰어서 내 몸 하나로만 수익을 창출해야 한다는 관점이 굉장히 강하세요. 사업체는 성장을 시키고 싶어 하는데 다 내가 해야 되고 내부적인 뭔가의 그 틀이나 기준점이 없어요. 그런 예비 창업자, 초기 창업자분들이 한 번쯤은 참고하셨으면 하는 내용으로 오늘 영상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게 어, 지극히 교과서적이다, 그런 말 누가 못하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것도 맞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의 선택은 모두 여러분의 몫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상으로 청소업체, 그래서 정말 월 천만 원 벌어? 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자세하게 풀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